봐봐, 이거 진짜 틀리면 안 돼. 이거 어떻게 되죠? 그치, 그냥 마이너스 팔이죠. 맞죠? 그러니까 루트 별 곱하기, 그러니까 루트 별의 제곱은 그냥 별 나온다 했잖아. 그러니까 루트 마이너스 팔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팔은 그냥 마이너스 팔 이렇게 얻어주시면 되고요. 루트 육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육은요, 루트 육 곱하기 루트 육아이니까 육아이 쳐주시면 되고, 루트 마이너스, 아이고 바보, 루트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루트 팔 해주시면은 너는 루트 이아이시고요. 넌 이 루트 이잖아. 그러니까 i분의 이가 되시거든요. 약분돼서. 그래서 i 위아래로 곱해주시면은 마이너스 이아이 되시면서 너랑 너랑 너 더해주시면 어떻게 되시죠? 마이너스 팔 플러스 사아이 되시면서 이제 실수부 허수부가 어떻게 된다? 실수부 a는 마이너스 팔, 그 다음에 b는 사. 맞죠? 그래서 사에서 마이너스 팔 빼주시면은 뭐가 된다? 십이. 그래서 오 번 찍고 너 얘들아 봐봐. 이 상황이야. 이거 뭐 넣고 넣고 let's go를 하긴 하시는데 저는 좀 다른 방법을 제시해주고 싶어요. 이제 그냥 간단하게 구하셔도 되는데, 너란 친구가 엑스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이를 인수로 가지고 있다며. 그럼 누가 하나 새로 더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얘들아 여기만큼이 뭐가 된다? x제곱 마이너스 x, 아 플러스 x 마이너스 이가 되시죠? 맞지? 여기다가 어떤 새로운 일 차식 곱했을 때 얘가 돼야 되잖아. 저는 계수 비교하고 싶어요. 차라리 x를 여기다 집어넣으시고, 그럼 최고차항 계수 세제곱 되시고요. 이 차항 계수 어떻게 되시죠? 그럼 얘 다시 한번 조금 밑에다 써보시면요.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랑 그 다음에 여기 x 뒤에 상수항 붙겠지? 그럼 봐봐. 이 차항 만들 때 이렇게 해서 x제곱 하나 만드시고 이렇게 해서 뭐 여기 별이라고 해주시면은 별 x제곱 만드시잖아. 근데 이렇게 만들었을 때 뭐 나와야 돼? 이 나오셔야 되는 거지. 그럼 별은 무조건 일일 수밖에 없어. 그래서 여기다가 x 플, 어이구, x 플러스 일 해주시고 나서 나머지 혼자 나로 그 남아있는 인수는 x 플러스 일에서 보시면 연립방정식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너부터 먼저 좀 쪼개보자. 첫 번째 줄을 x 마이너스 이와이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y는 영으로 쪼갤 수 있죠. 너란 얘기는 x가 이와이인 거 하나, x가 y인 거 하나, 그래서 일 번, 이 번이라 쓸 수 있다라는 거거든. 그럼 일 번이랑 너랑 연립을 해볼게. 그러면은 일 번이란 친구는 x 자리에다가 이와이 넣으시면 되는 거지. 맞지? 그러면 어떻게 되시죠? 그치, 구와이 제곱 되실 거고 너가 삼십육. 그래서 계산해 주시면은 y제곱이 이제 사가 나오시게 되면서 y값이 이 아니면은 마이너스 이가 나오시죠. 맞지? 그럼 이때 x값은 어떻게 나오시죠? 일 번 따라가야 되는 거지? 그래서 y에다 이 넣어주시면은 이때 x값은 사, 그 다음에 이때 x값은 이제 마이너스 이 넣어주시면은 마이너스 사 나오시겠죠. 맞지? 순서상 우선 하나 찾았어. 너랑 너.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거는요. 두 번째 거는 이제 x 자리에다가 y 집어넣으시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돼? 삼와이 제곱이 삼십육 되시는 거니까 삼와이 제곱이 삼십육 되시는 거니까 이제 y제곱은 십이 되시면서 이제 y값은 이 루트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루트 이. 맞죠? 이렇게 나오시겠죠? 아, 바보. 이 루트 삼이죠. 몽통이 이 루트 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이렇게 만들어 줄 거야. 그럼 이때 x값은 서로 같다고 했잖아. 맞지? 서로 같다고 했었는데 이 번에서 맞지? 그래서 두 개 let's go 해주시면 이 루트 삼, 그다음 마이너스 이 루트 삼. 그래서 이렇게 해서 순서상 총 네 개 나오시죠? 근데 문제에서 두 개 곱한 거에 최대값 물어봤으니까 얘 곱하시면은 십이 나오시고 너 곱하시면 십이 나오시고 너 곱하시면 팔, 너 곱하시면 팔이니까 이제 최대값은 십이에서 오 번 찍고, 아, 그림이 조금 흐릿하네. 그래도 한번 봅시다. 여기만큼이 x고요. 그 다음 여기가 y다. 그래 다 나와있죠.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두 원이 서로 외접하면서 큰 원에 내접하고 있다. 작은 두 원의 넓이의 합이 십삼 파이래요. 그럼 너랑 너의 넓이의 합은 뭐다? 그치, x제곱 파이 붙인 거고 y제곱 파이 붙인 건데 걔가 십삼 파이니까 십삼이다 라는 첫 번째 정보 얻어낼 수 있고요. 다음 큰 원의 둘레 길이가 십 파이다. 그럼 여기가 지름에다가 파이 붙인 거잖아. 맞지? 그러니까 이 엑스 플러스 이 와이에다 파이 붙인 게 십 파이다. 그러니까 요 얘기 얻어낼 수 있지. 그러니까 두 번째로는 x 플러스 y가 오다. 맞지? 여기까지 돼요. 그때 이거 두 개 연립하라는 소리니까 이제 y는, y는 이제 마이너스, 그러니까 오 마이너스 x로 치환을 하, 그러니까 치환이 돼. 바보. 얘 넘겨서 정리한 다음에 널 여기다 집어 넣어 줄 거야. 오케이? 여기다 집어 넣어 주시면요. x제곱 플러스 이제 오 마이너스 x의 제곱이죠. 맞죠? 너의 제곱이 십삼이다. 그러니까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이십오인데 십삼 넘어오시면은 십이 되시겠죠? 이렇게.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육은 영 되시기 때문에 이제 x가 뭐 아니면 뭐? 이 아니면은 삼이시겠죠? 오케이? 그럼 x가 이일 때, 너 잠깐만 이쪽, 이쪽으로 당기시면은 x가 이일 때 y 값은 뭐가 되시죠? 지금 xy의 관계식이 요 얘기잖아. 맞지? 요 얘기이기 때문에 x가 이 들어가시면 y 값은 삼이실 거야. 그 다음에 이제 x가 삼이시면은 이제 y 값은 이이실 거야. 여기까지 돼요. 근데 문제에서 뭐라 했어? x가 더 크다 했지? 그러니까 이거 여기서 이하고 삼 이거 안 되지. 그러니까 삼하고 이로 가져가셔야 돼. 여기까지 해야 돼. 그래서 x가 삼이고 y가 이라는 거죠. 선생님 문제에서 뭐라 했죠? 너 두 배하고 너 더하라 했으니까 육에서 팔 더, 사, 이 더해주시면은 뭐 나오시죠? 팔. 봐봐. 야, 나왔다 나왔다. 우리가 지금 수업 시간에 얼마나 많이 진짜 이백 번은 언급했다 얘들아. 맞지? 에프엔이라는 값은 뭐다? 바로 마이너스 i의 n제곱 나오셔야 돼. 맞죠? 오케이, 이렇게 이해해 주셔야 되고 이제 일부터 한번 넣어볼게요. 그럼 에프 일은 뭐죠? 마이너스 i. 에프 이는요? 에프 이는 너 제곱한 거니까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에프 삼은요? 삼은 이제 여기다가 마이너스 i를 세제곱한 거니까 마이너스 i의 세제곱, 너는 마이너스 i니까 i 나오시겠네. 맞죠? 그 다음에 너 네제곱 해주면 일 나오시는 것까지는 다 하셨을 거라고 믿어요. 오케이? 그럼 얘들아 봐봐. 요 상황이거든?
맞지? 그럼 이 다음부터는 어떻게 될까? 에프오라는 친구는 이제 마이너스 i의 오 승이니까 애초에 마이너스 i가 주기가 사잖아. 그러니까 얘가 네 개 패턴이 또 반복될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i, 그 다음에 f의 이제 육은 딱 여덟 개까지만 써볼게. 또 나오고 여기서 칠 나오시는 분은 i일 거고, 맞지? 에프팔은 일 나오실 거야. 맞지? 그러니까 요런 메커니즘이 이어질 거다 판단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문제 확인해 보자. 기역 에프이는 마이너스 일이다. 어, 맞는 말이다. 개꿀. 그 다음에 두 번째 에프엔 플러스 이는 에프엔이랑 똑같다. 즉 이제 일 들어가시면 삼이죠. 얘가 두 개, 두 개 건너뛰었을 때 서로 똑같냐 물어보는 건데 아니죠. 얘네 둘이 애초에 다르잖아, 지금 상황이. 그래서 니은은 틀려. 오케이? 니은은 틀려. 얘 두 개 건너뛰었을 때 같냐고 물어보는 건데 이렇게 쓰시면 안 되고 뭐 이렇게 쓰셔야겠죠. 올바르게 고치라고 하면은 뭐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나오면 맞는 말이 되겠죠. 우리가 네 개 건너뛰면 서로 똑같은 거니까. 맞죠? 여기까지 되셨어요? 이렇게 쓰셔야 된다. 그래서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에프엔의 값은 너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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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뿐이다. 봐봐. 마이너스 i, i, 마이너스 일, 일. 어, 네 개밖에 없네요. 네 개 반복되니까. 어, 개꿀. 그래서 기역 디귿 해서 뭐 하시면 돼? 삼 번 찍고.